당신 주변에 당신을 속이고 조종하면서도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단순히 성격이 나쁜 게 아닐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100명 중 4명에서 5명은 반사회적 인격을 가진 사람이거든요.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옆에서, 당신의 회사에서, 심지어 당신의 가족 안에서 평범한 얼굴로 살아가고 있죠. 문제는 그들을 구별하는 게 생각보다 훨씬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위험한 인격 장애에 대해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두 가지 인격 장애가 공유하는 무서운 공통점부터 살펴볼까요? 소시오패스든 사이코패스든 이들에게는 세 가지 핵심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도한 자기애인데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믿으면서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권리 따위는 안중에도 없거든요. 두 번째는 병적인 거짓말입니다. 이들은 숨쉬듯 거짓말을 하는데 재미있는 건 자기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의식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죠. 세 번째는 타인을 조종하는 능력인데 이게 정말 소름 끼치는 부분입니다. 이들은 사람의 심리를 꿰뚫어 보면서 자신의 목적을 위해 타인을 도구처럼 활용하거든요. 일부 전문가들은 이 둘을 구별하지 않고 반사회성 인격장애라는 하나의 진단명으로 묶어버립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이 두 장애 사이에는 생각보다 큰 차이가 존재하죠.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패턴만 봐도 극과 극이거든요. 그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위험한 상황에서 제대로 대처할 수 없습니다. 소시오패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충동성이에요. 계획 같은 건 세우지 않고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행동하는데 그래서 사회에 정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직장을 오래 다니지 못하고 한 곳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서 떠돌아다니는 삶을 살아갑니다. 심리학자 스콧 본 교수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들은 사회의 가장자리에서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거든요. 돈이 필요하면 정상적인 방법으로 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속이고 훔치고 사기를 치죠. 역사상 가장 유명한 소시오패스 중 한 명이 바로 찰스 폰지입니다. 이 사람 이름 들어보셨나요? 폰지 사기라는 말이 이 사람 이름에서 나온 거거든요. 1903년에 이탈리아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폰지는 배 안에서 도박과 술로 가져온 돈 대부분을 날려버렸어요. 미국에 도착했을 때 주머니에 남은 돈은 고작 2달러 50센트였죠. 하지만 폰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포기할 생각 자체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는 여기저기 떠돌면서 온갖 일을 했는데 정작 제대로 된 직장은 하나도 유지하지 못했거든요. 그러다 국제 우편 쿠폰을 이용한 투자 사기를 생각해냈죠. 새로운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수익을 지급하는 방식이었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폰지 사기라고 부르는 수법입니다. 결국 14년 형을 받고 출소 후 이탈리아로 추방되었다가 브라질에서 쓸쓸하게 생을 마감했어요.
반면 사이코패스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이들은 소시오패스와 달리 엄청난 자제력을 가지고 있어요. 계산적이고 치밀하죠. 그래서 사회에 아주 잘 적응합니다. 좋은 교육을 받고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겉으로 봤을 때는 성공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 거죠. 더 무서운 건 모든 사이코패스가 범죄자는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많은 사이코패스들이 자신의 특성을 활용해서 높은 지위에 올라가요. 타임지의 조사에 따르면 CEO, 변호사, 외과 의사, 경찰관 같은 직업에 사이코패스 비율이 높다고 하더군요. 흥미롭게도 요리사와 영업사원도 목록에 올라 있었습니다. 이들 직업의 공통점이 뭘까요? 냉정한 판단력과 감정 없는 결정이 필요한 자리라는 거죠. 사이코패스에게는 그게 자연스러운 능력이거든요. 그렇다면 이 둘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관계를 맺는 능력입니다. 소시오패스는 제한적이나마 감정적 유대를 형성할 수 있어요. 완전하지는 않지만 특정 사람에게는 애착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심리학자 스콧 본 교수는 이를 제한된 상황에서 제한된 사람에게만 공감할 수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이걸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게리 리지웨이라는 연쇄 살인마입니다. 그는 1982년부터 2001년까지 워싱턴주에서 최소 49명의 여성을 살해했는데 대부분 성매매 여성과 가출 청소년들이었어요. 정말 끔찍한 건 그가 시체를 버린 장소에 반복적으로 돌아가서 시신과 성관계를 가졌다는 겁니다. 그린 리버에 여러 시신을 버려서 그린 리버 킬러라는 별명이 붙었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리지웨이는 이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는 동시에 세 번째 부인 주디스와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성매매 여성들을 증오해서 죽이면서도 자기 아내는 진심으로 사랑했던 겁니다. 남편이 체포된 지 6년 후 인터뷰에서 주디스는 여전히 남편이 연쇄살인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남편과의 삶을 사랑스럽고 만족스러웠다고 표현하면서 매일이 신혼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경찰이 증거를 찾아냈고 주디스는 진실과 마주해야 했죠. 그녀는 16년간의 결혼 생활을 끝내고 이혼했는데 인터뷰에서 한 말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나는 내가 알던 그 남자를 사랑했고 그를 빼앗아간 그 남자를 증오한다. 소시오패스의 제한적 공감 능력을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반대로 사이코패스는 누구에게도 진정한 감정적 유대를 느끼지 못합니다. 스콧 본 교수는 사이코패스가 감정적 유대를 형성하거나 진정한 공감을 느끼는 게 불가능하다고 말했어요. 감정 자체가 그들에게는 외계어 같은 거죠. 느껴야 한다는 건 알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거든요.
1941년에 출간된 정신의 가면이라는 책에서 정신과 의사 허비 클래클린은 사이코패스의 내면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아름다움도 추함도 선함도 악함도 사랑도 공포도 유머도 그들에게는 진정한 의미가 없으며 그들을 움직이는 힘이 되지 못한다. 그래서 사이코패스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고통을 주더라도 죄책감이나 후회를 느끼지 않는 겁니다. 본 교수는 사이코패스가 모든 반사회적 행동 중에서 가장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신의 행동에서 감정적으로 완전히 분리될 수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끔찍한 짓을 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이코패스는 이 결함을 어떻게 숨길까요? 웹MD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들은 전문 배우가 됩니다. 매력적이고 설득력 있게 행동하면서 자신이 느끼지 못하는 감정들을 완벽하게 연기하는 거죠. 실제로 느끼지 못하는 감정을 마치 느끼는 것처럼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유명한 컬트 지도자 짐 존스가 이런 연기의 달인이었어요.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믿어야 하는 건 당신이 볼 수 있는 것이다. 당신이 나를 친구로 보면 나는 친구가 될 것이고, 아버지로 보면 아버지가 될 것이며, 구원자로 보면 구원자가 되고, 신으로 보면 신이 될 것이다. 완전히 소름 끼치는 발언이죠. 뛰어난 연설 능력을 가진 존스는 이상주의적 수사와 노골적이고 은밀한 강압을 결합해서 추종자들을 세뇌시켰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자신의 명령에 따라 시안화물과 발륨이 든 음료를 마시고 집단 자살하도록 만들었어요. 사이코패스가 얼마나 위험한 존재인지 보여주는 극단적인 사례죠. 사이코패스들이 자신을 숨기는 또 다른 방법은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이미지를 만드는 겁니다. 겉으로는 완벽하게 보이는 삶을 살면서 뒤에서 어두운 행동을 저지르는 거죠. 연쇄살인마 존 웨인 게이시가 대표적입니다. 법정 기록을 보면 게이시는 완전한 이중생활을 했어요. 피고인은 자선활동과 정치활동에 참여하면서 동시에 일련의 잔혹한 고문살인을 저질렀다. 젊은 남성들을 집으로 유인해서 동성관계를 가진 뒤 묶거나 수갑을 채우고 목을 졸라 죽였다. 게이시는 성공한 건설업자였고 지역사회에서 활발하게 활동했으며 파티에서 광대 분장을 하고 아이들을 즐겁게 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낮에는 웃고 있는 광대, 밤에는 살인마, 누가 의심했겠어요? 이게 바로 사이코패스의 무서운 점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가 되는 이유는 뭘까요? 연구자들은 이 둘의 원인이 완전히 다르다고 봅니다. 소시오패스의 경우 어린 시절의 학대와 트라우마에서 비롯된다는 의견이 많아요. 환경적 요인으로 학습된 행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소시오패스에게는 약하나마 양심이 남아있고 제한적이지만 공감 능력과 감정적 유대 능력이 존재하는 겁니다.
반면 사이코패스는 유전적 요인이 크다고 합니다. 본 교수는 사이코패스가 충동 조절과 감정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발달 부족으로 인한 생리학적 결함과 연관되어 있다고 설명했어요. 다른 연구에서도 반사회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뇌 스캔을 찍어보니 공감, 도덕성, 자제력과 관련된 영역에서 활동이 거의 나타나지 않았다고 하죠. 쉽게 말하면 태어날 때부터 뇌가 다르게 작동한다는 겁니다. 후천적으로 배워서 생긴 게 아니라 선천적으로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사이코패스는 어떤 치료나 교육으로도 바꾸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통계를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소시오패스는 전체 인구의 약 4%를 차지하고 사이코패스는 1% 정도라고 해요. 퍼센트로 보면 작아 보이지만 실제 숫자로 따지면 수백만 명에 달합니다. 당신이 살면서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를 만날 가능성은 사실상 100%라는 거죠. 더 무서운 건 당신이 그들을 만나도 알아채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특히 사이코패스는 완벽하게 정상인처럼 행동하니까요. 어쩌면 당신이 존경하는 그 사람, 당신이 신뢰하는 그 동료, 당신이 사랑하는 그 연인이 양심 없는 포식자일 수도 있어요. 이들은 당신 옆에서, 당신의 삶 속에서 완벽한 가면을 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겁니다. 소시오패스와 사이코패스의 차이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당신 주변의 위험 신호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과도한 자기애, 병적인 거짓말, 타인을 도구로 취급하는 태도, 죄책감의 부재, 이런 신호들이 보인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당신의 직감을 무시하지 마세요. 당신의 뇌는 당신이 의식하기 전에 이미 위험을 감지하고 있을 수 있거든요.